여러분 안녕하세요. 어, 서울디지털대학교 정명숙입니다. 수요일에 배우는 중국어 시작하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요. 어, 癞蛤蟆想吃天鹅肉 癞蛤蟆想吃天鹅肉 라는 표현 알아봅니다. 두꺼비가 자기 분수를 모르고 예쁜 백조 고기를 먹고 싶어 한다 라는 뜻으로 자기 분수를 모르고 허황된 망상을 한다, 허황된 꿈을 갖는다, 허황된 생각을 한다 라는 것을 비유한 표현입니다. 癞蛤蟆는 두꺼비입니다. 그 다음에 吃는 먹다라는 뜻이죠. 그런데 그 앞에 想, 뭐뭐 하고 싶다라는 뜻의 想이라는 표현이 왔어요. 그래서 想吃라고 하면은 먹고 싶어 하다라는 의미가 됩니다. 天鹅 하면은 백조류의 총칭이라고 사전에 나오는데요. 그냥 백조라고 해석을 할게요. 肉는 고기, 육, 살, 어, 고기를 말하죠. 그래서 癞蛤蟆 두꺼비가 想吃 먹고 싶어 합니다. 뭘요? 天鹅肉 백조 고기를요 라는 뜻으로 직역이 되는데요. 약간 이제 의미적으로 풀이를 해서 자기 분수를 모르고 허황된 생각을 한다라는 것을 비유적으로 어, 나타낸 표현이 되겠습니다. 보통 癞蛤蟆 하면은 두꺼비, 그러니까 못생긴 것을 이제 주로 가리키고요. 天鹅 하면은 이제 딱 이미지상으로도 굉장히 아름답고 예쁜 것을 표현한다는 것을 느낌적으로 알 수 있겠죠. 자, 수요일에 배우는 중국어 癞蛤蟆想吃天鹅肉 癞蛤蟆想吃天鹅肉 라는 표현 알아봤습니다. 자기 분수를 모르고 허황된 망상을 한다라는 것을 비유적으로 나타낸 표현입니다. 즐거운 한 주 보내시고요. 저는 다음 주 또 인사드릴게요. 下周见.